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AI 투자센터의 홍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12월 3일이죠. 오늘 이제 수능 날인데 이 방송은 수험생이 보고 계실 것 같진 않은데 오늘 이제 뭐 수험생분들 아니면 수험생을 둔, 그러니까 자녀를 둔 학부모분들 뭐 고생 좀 많이 하셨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이제 방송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 테니까 또 우리가 이제 주식을 시작을 했으면 뽕 뽑아야죠. 그죠? 어찌됐건 뭔가 결과를 좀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어떻게 하면 또 잘 이끌어낼 수 있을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고민이 좀 필요하고 공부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볼 테니까 집중해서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지금 보시면 오늘 증시도 여러분들 또 추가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사실상 지수 진짜 엄청 강하죠. 지수 엄청 좀 강한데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이제 그런 시장입니다. 사실상 그죠? 코스피도 지금 추가 반등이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2696입니다. 어느덧 이제 2700을 좀 바라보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사실상 생각보다는 시장이 좋지만 내 어떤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많은 것 같고요. 코스닥이 오늘 이제 전고점을 좀 넘어갔습니다. 907포인트를 지금 넘어가는 모습이고, 일단 코스닥은 이제 좀 전고점이 넘어갔습니다. 신고가는 아직 멀었어요. 뭐 사실상 우리가 이제 닷컴 버블, 2000년도 초반, 1999년 뭐 요때랑 이제 2000년 초반에 뭐 닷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그죠? 뭐 한국의 컴퓨터 뭐 다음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급등했던, 지금 뭐 컴퓨터 관련된 뭐 인터넷 관련된 이제 이런 회사들이 엄청 급등한 이제 그런 흐름이었는데, 요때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 사실상 요 자리까지 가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그죠? 아직까지 먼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지금 요때 빼고는 지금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제 코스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코스피는 신고가 지속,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고점이 넘어간 흐름들, 사실상 코스닥도 굉장히 조금 좋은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일단 지수 기준에서 보면은 사실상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전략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상. 그죠? 시총 상위 종목들이 강세 흐름이 좀 지속이 되고 있고, 뭐 삼성전자, 현대차, 하이닉스, 그죠? 사실상 개인들은 이런 종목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성향 차이가 굉장히 좀 크거든요. 오히려 자금 큰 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좀 선호하고요. 자금이 크지 않은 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뭐를 선입견에 조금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왠지 이런 대형주를 매매하면 수익이 느리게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선호도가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좀 그렇지 않은 종목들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자금 규모가 작을수록 이런 종목들이 선호하는 현상이 조금 적어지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런 종목들이 추세적으로 굉장히 좀 좋다라는 거고, 특히나 11월 들어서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좀 강하다라는 거죠. 초대형주, 시가총액 상위 종목, 뭐 셀트리온, 삼성전자, 현대차, 하이닉스, 기아차, 뭐 LG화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흐름이 나오게 된 이유 자체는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가 좀 더 외국인들이 많이 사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의 매수가 굉장히 좀 센데, 외국인들의 매수는 어디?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쪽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 부분이 영향이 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략은 추세 매매, 그 다음에 단기 스윙거래 이런 것들이 합쳐진 매매가 여러분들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그러니까 단타만 치기보다는 추세적으로 내가 갈 수 있는 거를 계좌에 조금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스윙거래 활발하게 뭔가 좀 전개시킬 만한 이제 그런 어떤 종목들 우리가 이제 같이 병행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제 지수가 올라도 개인들이 수익 내기가 여러분들 쉽지 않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사실상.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고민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야, 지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는데 내가 지금이라도 이런 종목들을 사야 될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더라고요. 제 주변 지인들도 물어봐요, 저한테. 주식 경험이 있는 분들조차도 물어보고, 주식 경험이 없는 분들은 당연해요, 사실상. 왜 사람이 돈 벌려고 하는 게 주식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나 혼자 좀 뒤처지는 것 같거든요, 사실상. 그죠? 뭔가 내가 이거를 매매를 안 하면 내가 좀 뒤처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야, 저거 지금이라도 좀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좀 강하신 것 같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사야 되냐? 반은 맞고 반은 아니다. 이제 그 말씀 좀 드립니다. 그래서 개인들 입장에서는 타이밍 잡기가 좀 쉽지 않아요. 왜? 이미 많이 올랐는데, 그러니까 사실상 이런 것들이죠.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더 가니까 그게 문제거든, 사실상 지금. 그죠? 자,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사실상 요때 여러분들 봐봐요. 자, 11월 25일 날, 11월 25일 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지금 셀트리온 그룹주가 왜 오르냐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코로나 치료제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 코로나 항체 치료제를 셀트리온에서 개발하고 있는데, 백신 말고 항체 치료제가 지금 2상, 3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증, 중증 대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그 환자에게 투약을 좀 다 했대요. 그러니까 투약을 다 했으니까 어떻게 결과를 이제 나와야겠지. 근데 그 결과가 좋으면 어떻게 돼? 치료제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상 보시면은 11월 25일 날에도 야 많이 올랐다. 그죠? 이때도 굉장히 좀 많이 오른 모습이에요. 실질적으로 많이 올랐잖아. 그죠? 그럼 13만원짜리가 17만원까지.
30% 정도 올랐는데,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더 가겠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매수를 안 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 웬걸? 더 가. 그러니까 요즘의 장이 요즘 트렌드가 이렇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고민거리는 뭐냐면 지금까지 요만큼 진행이 됐어. 그죠? 요만큼 진행이 됐어. 근데 진행이 된 자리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사야 되느냐, 이제 그 고민들이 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사실상 나는 조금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어떻게 신고가니까 당연히 많이 올랐죠. 근데 사실상 우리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중요한 부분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느냐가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사실. 그죠? 그러니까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야 수익을 많이 받겠지. 근데 내가 지금 사서 얼마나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해봐야 돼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어요? 분명히 여러분들 길은 있습니다. 근데 개인들이 경험이 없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laughs> 그러니까 모르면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잘 모르니까 따라 들어갔다가 수익이 날 수 있고 그 결과가 좋을 수 있거든. 근데 주식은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건 뭐냐면 그게 좀 중요해요. 결국에 확률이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해요. 확률 게임이 중요하단 말이야. 확률 게임이 중요하다고. 내가 10번의 어떤 방법을 썼을 때 7, 8번 정도의 지금 승률이 돼야 돼. 7, 8할 정도 승률이 나와야 그 방법이 여러분들 맞는 거예요. 근데 항상 7, 80% 정도 승률을 여러분들이 유지할 수 있으면 그 방법대로 가시는 거고, 그게 안 되면은 한두 번 수익 났다고 내가 우쭐하면은 진짜 나중에 크게 당합니다. 왜? 하락장이 올 것 같지 않잖아. 여기서 9.11 테러 경험해 보신 분들 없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경험해 보신 분들 없죠? 올해 3월달 여러분들 코로나 사태, 아직 코로나가 진행 중이긴 하지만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어떤 이야기가 있느냐. 전체 직장인 중에 54%가 여러분들 주식을 한대요. 왜? 월급만으로 살 수 없으니까. 사실. 그죠? 내 월급이 얼마인지 딱 보이잖아요. 사실 직장인들은. 그죠? 어느 정도 지나서 승진하고 또 승진하면 월급 얼마 받고 그게 눈에 보여. 그러면 내 월급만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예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아니면 다른 재테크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직장인 중에 54% 중에서 여러분들 90% 이상이 주식을 언제 시작한지 아세요? 응? 주식을 언제 시작한지 아세요?
올해 시작했대. 올해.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시장이 올라서 시작한 분들도 계실 거고, 사실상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왜? 경제가 지금 사실 우리나라 내수 경기가 어렵거든. 그죠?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럼 당연히 이제 그런 어떤 내수 경기가 어려워서 일자리가 줄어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분들도 결국에는 주식이라도 좀 해서 뭔가 이제 수익을 좀 만들어내자. 그죠? 어떤 자산을 좀 불려보자 라는 생각 때문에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두 가지예요. 그러면 바꿔 말하면 전체 54% 중에서, 그러니까 직장인이 54%가 주식을 하는데 그 안에서 지금 뭐예요? 90%, 54%에서 90% 정도가 올해 시작을 했대. 그럼 다 이거 엄밀하게 따지면 여러분들 뭐 초보예요. 시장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라고. 타이밍적으로는 좋죠. 왜? 3월달 이후에 이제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전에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이후에 시작하신 분들은 시장이 좋을 때 시작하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시장이 올라야 물론 돈을 벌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 좋은 시장이 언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이어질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어질지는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분명 말씀드리지만 항상 좋은 상황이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 그러니까 한 1년 번 돈을 여러분들 한 달 만에 다 까먹을 수가 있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지금 당연히 시장이 안 좋습니다, 안 좋아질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너무 자만심을 갖고 대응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돈을 어떻게 지켜내는 것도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보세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급락 한번 했죠. 올랐죠. 빠졌죠. 올랐죠. 빠졌죠. 올랐죠. 빠졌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은 큰 수익 보기가 좀 어려워요. 오히려 이런 구간들이 있죠. 한 번씩 올려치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냉정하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무조건 올랐으니까 야, 돈 번 사람은 좋겠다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종목을 그러면 매수해서 어떻게 벌 수 있는가, 그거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항상 주식은. 그래야 지금 따라 들어가도 따라 들어가는 거지, 그게 나오지 않으면 결국에는 어떻게 돼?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많이 올랐어요. 사실상. 그죠? 이런 자리 있죠. 그러니까 작년에도 지금 그러면은 상승폭이 컸던 파동이 세 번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고가지만 쭉 당긴 자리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얘기죠. 요때 한 번, 그 다음에 또 요때 한 번, 그 다음에 또 요때 한 번. 그러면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 요렇게 상승을 보여주었을 때 저점 매수 했었어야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 자체도. 근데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되냐고. 어? 그러면 봐봐. 지금도 마찬가지죠. 급락을 했으니까 한번 올려칠 때, 어?
다 지워볼게. 요렇게 올려칠 때 있죠, 여러분들. 요렇게 올려칠 때. 그 다음에 지금 자리. 지금이 파동이 제일 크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확률 게임이라며. 삼성전자가 급등하면 꼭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그동안에. 근데 지금은 좋은 얘기밖에 없더라고, 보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이라도 이런 종목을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느냐? 그러면 또 누군가 그런 얘기한다? 아까 셀트리온 제약도 그 생각 때문에 못 사서 놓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물론 그렇게 될 수 있지만 다른 거에서 여러분들 똑같은 수익을 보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사서 요때, 근데 각 이 자리에 샀으면 이때 과연 팔 수 있을까? 항상 주식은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이때 매수했었어야 요만큼 지금 얼마 한 30% 정도 됩니다. 초대박이죠. 초대박이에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들어가서 얼마나 여러분들이 더 먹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지금 별로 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조금 더 밀리면 산다든가 아니면 진짜 뭐 펀드, 적립식 펀드로 분할 매수한다면 모를까? 별로 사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하이닉스도 보세요. 오늘 2.2%밖에 안 올랐어. 2.2%. 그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사서 내일 2.2% 먹을 거면은 지금 살 거예요? 저는 지금 사면 안 된다고 봐. 왜? 신고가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 사서 얼마나 먹을까? 그죠? 확률은 점점 어떻게 적어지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것 같아, 사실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놓치는 게 뭐냐면 많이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100% 올랐다. 예를 들면 한 50% 올랐습니다. 그럼 50% 올랐으니까 이게 또 50% 갈 확률이 여러분들 크면은 따라 들어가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따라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매수해서 얼마에 먹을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가는 게 이 종목밖에 없으면 이 종목만 눈에 들어온다고. 이 종목만. 가는 게 이것만 가니 저것만 가나 보다. 에라 모르겠다. 내 거 팔고 이거 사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항상 진행이 되는 거예요. 매매라는 게. 그러니까 개인들이 어떻게 돼? 고점에 사서 저점 매도하고. 그러니까 잘 갈 수 있는 거를 팔고 어떻게 고점에 있는 걸 사는 건데 그러다가 항상 엇박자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지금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단 말씀은 너무 많이 오른 거는 이제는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있잖아요. 대형주 같은 경우 11월 달에만 지금 이런 식으로 파동이 한 30%에서 한 40% 정도까지 올라온 것들은 일단 놓아주세요. 놓아주고 어떤 것들이 그러면 새롭게 움직일 수 있느냐 이제 그거에 좀 포인트를 맞춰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리딩을 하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봐보세요. M게임, 그죠? 자, 우리가 오늘 차익 실현했거든요. 아침에. 왜? 컴투스가 판호를 획득했습니다. 어디? 중국에서 게임을 거래할 수 있도록 허가를 내준 거죠. 자, 근데 보시면 오늘 18%잖아. M게임 같은 경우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거. 그러니까 M게임뿐만 아니라 지금 지난주에 아니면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제가 종목 드렸잖아. 뭐 게임주는 반드시 포트 안에 있어야 된다니까. 게임주는 포트 안에 있어야 돼요. 요렇게 지금 어떻게 바닥 올라가다 오늘 한번 올려치거든요. 얼마에 팔아서 6,500원에 정리했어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차익 실현한 게 YG, 뭐 M게임, 유니퀘스트 이런 종목들이에요. 지금 보시면 또 18%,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또 M게임 25만원 수익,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여기 어디 있어? M게임 17%, 13% 수익, 그죠? 18% 수익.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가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자 보세요. 또 유니퀘스트 있죠. 유니퀘스트라고 하는 종목도 지금 보시면 13% 수익, 45만원 수익, 매매 한 번에서 45만원 수익이면 여러분들 괜찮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 수익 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물론 반은 자랑이고 다른 부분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수익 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실수해서 대응하지 않게끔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리에서. 그러니까 움직이는 게 저거밖에 없으니까, 즉 대형주밖에 움직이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지. 왜? 우린 이미 많이 오른 종목을 더 갈 자리가 많지 않음에도 따라 들어가는 경우가 너무도 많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런 종목들을 그냥 종목을 왜? 내 종목이 안 가잖아. 그러면 눈에 보이는 거 올라가는 종목만 눈에 보여요. 그러면 초보 개인들은 어떻게 해? 그거를 따라 들어간다? 따라 들어간다고. 왜? 그게 더 갈 줄 알고. 그래서 시장 경험이 중요한 거지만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유니퀘스트 아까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또 YG 엔터 이런 것들이 있어요. YG 엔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오늘 보시면 어때요? 5.4% 33만원 이런 식으로 차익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4.4% 뭐 8만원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수익을 얻고, 또 누구는 5% 들어서 98,000원 이렇게 지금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YG도 잘 보세요. YG도 보시면 어저께까지 움직이지 않았어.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만약에 들고 계셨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봐봐. 시장은 움직이는데 움직이질 않아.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 시장은 코스닥은 많이 가는 거, 많이 가고 코스피도 신고가인데 이 종목이 안 가. 들고 있던 사람은 무슨 기분이었겠습니까? 굉장히 좀 짜증스러웠을 거예요. 그죠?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돼? 오늘 한번 튀어오르죠?
한번 튀어올라. 오늘 12% 급등 나옵니다. 야, 그러면 하이닉스를 여러분들 어제 어제 만약에 여러분들 이 종목을 들고 계시다가 야, 블랙핑크가 진짜 저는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블랙핑크를 믿고 갈래요 그랬으면은 지금 괜찮은데 못 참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하이닉스를 어제 샀으면 오늘 2.2% 수익이잖아. 그죠? YG엔터를 그냥 누군가를 갖고 계셨으면은 12% 수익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조심해야 될 게 요거예요. 멀쩡하면 그냥 갖고 계세요. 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점에서 뭘 잡아야 돼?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밑에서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거고, 달리는 말은요. 달리는 말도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야지. 뭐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 얼마나 차트 이뻐요. 그죠? 박스권 종목은 제가 무조건 보자고 말씀드렸죠. 박스권 종목은 무조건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지금 보시면 거래가 어떻게 올라가죠? 고점이죠? 한번 올려치면 어떻게 level up 될 수 있어요. 마치 뭐처럼 예전에 제가 L&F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죠. 왜? 박스권이고요. 2차전지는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2차전지, 반도체, 5G, 게임, 엔터는 무조건 봐야 된다 그랬죠. 왜? 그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산업이에요. 그죠? 근데 역시나 이 종목도 어떻게? 결국 돌파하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달리는 말에 과연 그러면 올라타야 되느냐는, 오늘 지금 보시면 현대차도 박스권이 오늘 이제 뚫렸더라고. 그러면 현대차나 기아차는 조금 더 갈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사실상 대형주는 여러분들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은 관심 있게 아직도 봐야 돼요. 많이 올랐어. 근데 조정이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있잖아. 대한과학 이런 것들. 그냥 이유 없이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물론 땡길 때 이유는 있겠지. 뭘로? 화이자 백신을 영국에서 승인해서 이제부터 쓴대요. 전 세계 최초입니다. 그래서 뭐 초저온 냉동고. 근데 초저온 냉동고 여러분들 엄밀히 따져서 우리나라만 있어? 아니잖아요. 그러면 걔네들 백신 지금 돌아간다 그래가지고 초저온 냉동고가 엄청나게 많이 팔리느냐? 그렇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시장에선 뭐 결국에는 주가 땡기고 폭탄 돌리게 하고 있는 거거든. 보시면 어떻게 오늘 대한과학도 19% 올라가는 종목이 강보합에 끝났습니다. 고점에서 산 사람 무슨 죄냐고. 고점에서 산 사람 무슨 죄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거 괜히 눈 들어가고 고점에 사지 말란 이야기예요. 테마주들 있죠. 이런 것들은 조심하시고 오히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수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괜찮지만 그조차도 좀 더 기다려서 조정이 나오면 그때 따라가시고, 왜냐면 얘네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력들이 항상 그런 것들을 좀 놔두는 것 같습니다. 뭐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오른 종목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많이 올라간 애가 이제 쉴 때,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이제 좀 쉬어갈 때 새롭게 시작하는 애들이 좀 돌아가면서 생겨. 이게 이제 순환매죠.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니까 너무 여러분들 조급해하지 말자. 오히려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 잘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인증한 거 좀 전에 보셨잖아요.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시간에 다 보여드릴 수 없잖아요. 뭐 50명, 100분 이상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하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지금 과연 따라 들어가야 되냐? 그런 것도 물론 있다. 하지만 너무 단기적으로 11월 달 들어서 30에서 뭐 40% 정도 대형주가 올랐으면은 추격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쪽에 대한 집중이 지금은 좀 필요하다. 근데 이미 조금 강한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현대차처럼 11월 달에 상승폭은 크지 않아요. 얘는 오히려. 그러면 이제는 12월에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좀 발만 담그면서 대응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전략으로 가시면 되죠. 현대차 그룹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다. 그러니까 11월 달에 많이 안 올랐는데 이게 전체적인 큰 그림이 좋으면 오히려 레벨업이 될 가능성도 있으니 우리가 이제 그쪽에 주목을 하시는 게 좀 맞다라는 말씀 좀 드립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정도 하고 일단 1차적인 이야기는 요 정도로 좀 마칠게요, 여러분들. 1차적인 이야기는 요 정도로 좀 마치고요. 두 번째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